김승호 회장의 서재에서 시작된 하나의 철학이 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 콩팥병 환자들은 모두 외국 의약품에 의존해야 했던 상황에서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고 콩팥병 환자들의 버팀목이 되기 위해 다른 기업들은 개발 가능성과 수익성이 낮아 모두 포기한 의약품 자체 생산의 길을 걷겠다는 다짐. 외롭지만 올바른 길을 걸어온 지난 30년. 이제 보령제약은 토레카의 이름으로 의약품 자체 생산이라는 옳은 가치를 지키기 위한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복막투석액 개발 성공을 시작으로 수많은 연구와 개발 과정을 거쳐 혈액투석, 신장성 약물 개발 확대에 이르기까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온 길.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가 환자들의 건강과 연결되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올곧게 나아가야 하는 이 길은 보령제약의 철학이자 콩팥병 환자들과 함께하려는 토레카의 가치입니다. 콩팥병 환자들을 위한 올바른 길을 걷다. 토탈 레날 케어 토레카.